然后可能看一下这这里啊，这是下一页的，下一页，
一箱，我知道这个是一箱。
对啊，下一页
我想。
啊，와, 저기 경찰서 진짜 많죠. 이 가게는 그냥 자동차 전문으로 파는 데 같아요.
这我们这纸箱的东西清出来就先丢了。
여러분, 제가 숙소에 왔고요. 아까 제가 어떤 분을 만났냐면은 그 wechat 아시죠? Weixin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에서 카카오톡 있으면 중국에서 wechat이 있는데 그 wechat에 이제 그 wechat이 대, 그 대기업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wechat 계열사 중에서 이제 자동차 만드는 기업을 만든다고 해요. 근데 그, 사- 그 대표님을 제가 아까 그 가게에서 만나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고 왔습니다. 진짜.
와, 진짜 이런 경험하기 쉽지 않은데. 근데 이제 그분께서 제가 상해에서 유학을 했다고 하니까 상해 저 택시 모형을 저한테 그냥 주셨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나중에 제가 유튜브로 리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와, 진짜 놀라운 일들의 연속이에요, 오늘도. 오늘 완린광장에서도 아까 그 뭐 차를 마시고 가라고 하지 않았나, 뭐 앞으로도 뭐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다고 이러시는 상인분들도 계시고 뭐 그래가지고, 아, 이게 제가 왜 그러냐면은 제가 이제 작업을 하잖아요. 그 만든 커스텀한 경찰차들을 몇 개를 보여드렸더니만 완전 잘 만들었다면서 막 그렇게 어, 나오셨더라고 하더라고요. 어, 저는 지금 이제 그 광저우 친구를 기다리고 있어요. 어, 기다리고 있는데 광저우 친구는 이제 다시 또 만나가지고 이제 또 이야기를 하고 또 그럴 시간을 보내려고 합니다. 아, 그래서 저기 다음에 또, 어, 또 다른 곳에 이제 또 미니카 관련된 영상, 영상도 찍어서 어, 또 올려드릴게요.
是的，是，跟你看那手机一模一样的，一百五十八 G 在一千四百块，在一百五十八 G 插线接的，一模一样的噻。
换个位置。
现在不得搞了，你今天我买，明天就到。
应该没什么。